청년 공동체에 처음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. 성령 강림 주일은 부활절에서 50일째, 예수님 승천일에서 10일 후 첫 일요일에 지킵니다. 청년 헌신 예배 및 성령 축복식 안내입니다. 일시는 5월 30일 주일 오후 3시 은혜대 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. 기도로 청년 헌신 예배와 성령 축복식을 준비합시다. 30일 당일에는 목장 모임은 따로 없으며 온 오프라인으로 청년 헌신 예배를 함께 드리실 수 있습니다. 청년 공동체 온라인 중보기도회 안내입니다. 오늘 오후 4시 30분 유튜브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주세요. 2차 Bless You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. 5월 한 달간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30분에 진행됩니다. 조재호 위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십니다. 5월 28일 간증자는 청년 공동체 2부 리더로 섬기고 있는 김현 청년입니다. 5월 중 토요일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. 이상으로 5월 23일 청년 공동체 광고를 마칩니다.